모세는 그날을 잊지 못했습니다. 하느님께서 진노하셔서 돌판이 산 아래에서 깨지고 백성은 금송아지를 섬기며 혼돈에 빠졌던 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자비는 모세의 간청보다도 더 깊고 이스라엘의 죄보다도 더 크셨습니다. 모세야, 돌판 두 개를 처음 것처럼 깎아라. 그리고 아카시아 나무로 궤를 만들어라. 내가 다시 그 말씀을 너에게 새겨주겠다. 모세는 손수 돌을 다듬고 궤를 만들었습니다. 새벽 이슬이 산을 덮을 때 그는 하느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곳에서 다시 들려온 음성, 나는 주 너의 하느님, 너를 이집트에서 해방시킨 이다. 그 말씀은 심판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약속이었습니다. 하느님은 두 번째 돌판을 주셨고 그분의 말씀은 궤 안에 간직되었습니다. 이 궤는 단순한 상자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인간의 실패를 덮으시고 자비로 새롭게 하신 표징이었습니다. 모세는 그 여정을 회상하며 말했습니다. 주님께서는 레위 지파를 당신 곁에 세우셨다. 그들은 하느님의 궤를 메고 백성을 축복하며 그분을 섬기는 이들이다. 그들의 몫은 땅이 아니라 바로 주님 자신이시다. 그러고는 온 백성을 향해 외쳤습니다. 이스라엘아, 주 너의 하느님께서 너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것뿐이다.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을 사랑하며 그분의 길을 걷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그분을 섬겨라. 하늘과 땅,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지만 그분은 작고 부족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너희 마음의 문을 닫지 말라. 하느님은 돌판에 새겨진 율법보다 너희 마음에 새겨진 사랑을 원하신다. 너희의 마음의 포피를 잘라내라. 즉, 완고함을 버리고 하느님께 순한 마음으로 돌아오라. 모세의 목소리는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우리 하느님은 신들의 신이시며 주들의 주님이시다. 그분은 공평하시며 약한 자의 편이시다. 고아와 과부의 권리를 지키시고 이방 나그네를 사랑하신다. 그분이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도 나그네를 사랑하라. 이것이 하느님이 원하신 참된 율법이었습니다. 형식이 아니라 사랑으로 살아내는 믿음. 율법의 글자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마음의 율법. 모세는 마지막으로 고개를 들어 백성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너희는 주님을 두려워하고 그분께 매달려라. 그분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그분을 찬미하여라. 그분이 바로 너희의 생명이시다. 광야의 뜨거운 바람이 잠시 멎었습니다. 그 순간 백성의 가슴에는 하느님의 말씀보다 더 강한 그분의 사랑이 새겨졌습니다. 주님께서는 돌판 위에만 머무르지 않으신다. 그분은 오늘도 사람의 마음에 당신의 율법을 새기신다. 하루 한 장씩 믿음의 여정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을 모두 기록하는 그날까지 따뜻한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